아니지. 아버지 아니지. 그럴 리가 없잖아. 아버지가 어떤 분이신데. 미성년자 성접대라니. 내가 참 황당하고 어이가 없어서. 그 테이프 가짜지. 그치?
야, 누가 가짜를 은행 금고에다 넣어도 한심한 영감들. 아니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그걸 없애지도 않고 보물단지 모시듯이 모셔놓은 거야. 너 그 테이프 네 손으로 은행 금고문 열어서 형사 새끼들한테 갖다 바쳤다면서. 네가 그렇게 존경하던 아버지의 추악한 비밀을 네 손으로 까발려버린 기분이 어때?
나도
너 그 내 방에 있던 시계도 네가 형사들한테 말한 거라면서.
그건 형이 아버지를.
그 시계! 아버지가 우병식이한테 미성년자 성접대 받으면서 뇌물로 받은 시계랜다. 난 그게 그렇게 더러운 건지도 모르고 병신같이 여태 가지고 있었던 거라고! 왜? 충격받았어? 내가 더 충격적인 얘기 하나 해줄까? 나도 최근에 한 사실인데 그 영감탱이 청부살인까지 한 모양이더라. 자기 주연죄 덮으려고. 아니 왕영춘이요? 이거 제가 며칠 전에 보험살인 같아서 지급정지 시켰는데 이거 보험금을 지급하라고요?
잔말 말고 사인해. 시간 없어. 얼른.
아, 참 이게.
왕영춘님, 하람씨 아빠를 죽인.
네 아버지가 갑자기 그 많은 돈을 왜 내줬겠냐? 사람 죽여달란 대가 아니었겠냐고. 자기 죄 덮으려고.
왕영춘한테 시킨 놈이 오천수? 그럼 오천수랑 레오랑 무슨 사이라는 거야? 이건 말이 안 맞잖아.
왜? 믿기 힘들어? 너 알아서 생각해. 그래도 네가 제일 존경하는 네 아버지가 13살짜리 어린애를 데리고 잔 건 확실하니까. 잘못했다고 무릎까지 꿇고 아주 애걸복걸 사정을 하더라 진짜. 근데 내 충격이 어땠는 줄 알아? 근데 그 겨울에 아버지는 집으로 너까지 데리고 왔어. 우리 집 가정부랑 붙어먹고 낳은 새끼를.
인사해. 이제부터 저 엄마랑 형이라 불러.
나는 아버지란 인간은 인간 같지도 않았고 넌 정말 끔찍한 괴물 같았어. 그리고 우리 어머니 그걸 겪어서 화병으로 돌아가시고 나도 너처럼 아버지 존경했어. 어? 나도 아버지처럼 멋진 기업인이 돼서 성공했다고 열심히 노력했다고. 근데 우리 회사가 그 영감탱이가 저지른 추악하고 더러운 죄 때문에 끝장이라도 날까봐 영감이 저지른 죄 덮고 내 두 손에다 온갖 더러운 꾸정물 묻혀가면서 그 남영 같은 거지 같은 새끼한테 온갖 뇌물 천막에 가면서 난 우리 회사를 지켰어. 근데 그 영감탱이가 나한테 어떻게 했어? 그 영감탱이 내 뒤통수를 후려쳤어. 우리 로열의 핵심인 전자를 너한테!
그래서 아버지가 저지른 짓 감추려고 형이 한지수 그 여자 죽인 거야?
야, 이 멍청한 새끼야, 잘 들어. 내가 한 짓이라곤 그 술집 기집애 처리하라고 시킨 거밖에 없어. 나 그때 우리 상민이가 잘못되기라도 할까봐 눈이 확 돌아가지고 제정신이 아니야.
나도 죽이려고 했잖아. 그 손병호 그 새끼 시켜서 별장으로 데리고 오라고 했잖아.
내가 아니라 몇 번 얘기해! 네가 아무리 미워도 내가 내 핏줄까지 죽이려고 했겠어? 어? 나 그냥 난 네가 상민이 죄 뒤집어 쓰고 조용히 마무리하자고, 사건 마무리하자고 그러려고 부른 거야. 설득하려고.
형이 한 짓이 아니라고? 거짓말하지 마. 형이 아니면 누가 나 죽이려고 그래?
야, 이거 난 네가 꾸민 거 아니야? 나 살인범으로 몰아서 나 여기 잡아놓으면 회사는 다 네 거잖아.
뭔 소리야.
이 개자식아!